안녕하세요, 예나쌤입니다. 오늘 제 좀 메이크업이 좀 과하죠. 2017년에 유행할 너드 룩을 좀 얼굴이나 헤어스타일에 좀 표현을 해봤는데요. 이제 주근깨도 좀 많이 찍고 블러셔도 좀 과하게 해봤어요. 이제 머리도 2017년에 유행할 이제 히피펌을 제가 스타일링을 해봤는데요. 이쪽 이렇게 이 둘 중에 한쪽은 헤어샵에서 아이롱으로 직접 말았고요. 또 한쪽은 제가 직접 따서 이제 스타일링을 해보았는데, 그럼 제가 한번 셀프 스타일링 하는 방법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그럼 집에 있는 꼬리빗으로 머리를 섹션을 나눠주세요. 나눠주시고 이 앞부분은 빼고 뒷부분만 이제 먼저 고정해 주시고요. 앞부분 먼저 따을 거니까 2등분 나눠주시고 이 부분은 각도를 높이 들어서 시켜서
그 색깔 나오고 그다음에 좀
세 가닥으로 집에 다 있는 아무 고무줄로 먼저 따은 부분 이렇게 묶어주세요. 이 부분 이제 제끼고, 그럼 마찬가지로 앞부분 다 땄으니 뒷부분은 앞부분보다 모량이 많기 때문에 세 등분으로 나눠서 따주시면 됩니다. 그럼 여러분 이렇게 5개로 머리를 따주셨으면 이제 열 처리를 할 건데, 일반적으로 이렇게 따으신 상태에서 드라이기를 이용해서 열 처리를 하시는데요. 이럴 경우에는 컬이 예쁘게 나오지 않기 때문에 저는 매직기를 이용해서 이제 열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팁은 머리카락의 이 끝부분을 잡고서요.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컬을 빼주세요. 어렵지 않거든요. 그냥 손으로 거울 보시면서 이렇게 아래서부터 컬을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일반적으로 이렇게 세 가닥을 딴 거고요. 이쪽은 제가 다시 옆으로 이렇게 컬을 조금씩 빼준 건데, 이렇게 빼주어야지만 컬이 더 예쁘게 나오거든요. 이렇게 또 납작하게 나오기 때문에 열이 또 잘 먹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다 빼주었으면 이제 고데기로 열 처리를 해볼게요. 매직기로 윗부분부터
이런 식으로 따라가는 거야.
꾹꾹 꾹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한 2번 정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꾹꾹 2회 정도 해주시고 이 아랫부분 남은 머리는 이제 고데기를 안 해버리면 너무 쭉 뻗어버리니까 이 부분도 살짝만, 끝부분도 이렇게 가볍게 C컬을 넣어주세요. 여기서 이제 스프레이를 한번 뿌려주세요. 이렇게 뿌려주시고 나서 5초 정도 기다리셨다가 머리를 풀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쁜 컬이 나옵니다. 이렇게 풍성하게 중간 부분에 컬이 생겼는데 이 나머지 윗부분이나 이 부분이 아무래도 조금 볼륨이 부족하다 싶으시면 이 고데기를 이용해서 가볍게 한 번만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끝부분부터 너무 뻗었다 싶은 부분 안쪽으로 더 조금만 살짝씩만. 자, 그럼 이렇게 풍성한 볼륨이 생기는 히피펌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머리 아까처럼 뒤에서 앞으로만 말리면 이렇게 돼요.
자, 그럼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